이런 집들이 안 보면 손해. 예능 대세 이미주가 유튜브 채널 그냥 이미주를 통해 리얼한 자취집과 솔직한 에피소드를 대방출했습니다. 이날 영상에서 미주는 이사 가기 전에 살던 집 보여드리고 싶었다며 랜선 집들이를 시작했는데요. 심플한 거실을 소개하던 미주는 이 집 리모델링 제가 한 줄 아셨죠? 아닙니다. 전세예요. 라며 현실적인 발언으로 웃음을 자아냈습니다. 소민 언니가 준 소파, 유재석 오빠가 선물한 TV까지 식스센스 시절의 인연도 훈훈하게 공개했죠. 침실은 핑크 소품으로 꾸며져 있었는데 그 이유는 연애운에 좋다길래요. 솔직한 미주의 멘트에 모두 공감 100%. 하지만 진짜 하이라이트는 따로 있었습니다. 바로 화장실 에피소드. 어느 날 배가 너무 아파 화장실을 갔는데 피가 나와서 치질인 줄 알고 병원 갔더니 그게 그냥 찢어진 거래요. 이 말에 제작진도 시청자도 빵 터졌습니다. 이미주는 또 밥 안 해먹은 지 오래됐다. 왜냐면 남자친구 없는 지 오래돼서요. 라고 고백하며 웃픈 공감도 선사했는데요. 하우스투어인지 썰방인지 헷갈릴 정도의 솔직함. 이게 바로 미주 매력이죠. 지금 그냥 이미주에서 찐텐션 하우스투어 직접 확인해보세요.